자, 이, 야, 제조 탱 있고요. 자, 경기님 높고, 탱카페 개공디, 아, 이거 뭐, 비네 있고요. 아, 개문까지 개쩐디. 이거는 지금, 아, 천신홍 눕고요. 아, 이거 오뚝인데요. 자, 뷰엘님이, 자, 아, 이거 혼자는 지금 어렵겠는데요. 아, 개솜도 있고요. 아, 이거, 아, 이거 개공디가 있기 때문에, 자, 일단 버티죠. 부활이 돼야죠, 다른 캐릭들. 아, 이거 지금, 자, 부활이 지금 안 되는데요. 자, 점사인데. 자, 다른 캐릭, 자, 화력이 지금, 아, 이거는 지금 버티는 정도인데요. 자, 버티는 정도죠. 예. 자, 개궁디. 일단 최대 화력이죠. 지금 해밀 제조열. 아, 지금 제주도 파티 구성 자체도 괜찮아요. 탱카페. 자, 정절부인. 뷰엘. 주바리까지 지금 있고요. 아, 이거는 지금 제주가 너무 많아요. 아, 이 버티는 모습은 좀 충분히 좀 보여, 예, 보여주는데, 아, 이게, 자, 화력이 지금 딸리는데요. 화력이 없어요. 아, 화력이. 제주도는 화력이 너무 많죠? 아, 지금 이렇게 버티는데, 뒷받침할 화력이 지금. 자, 라, 탄자나이트. 자, 굉장히 버티죠?
자, 탱 같은데, 아, 이 바일 캐릭이 좀 화력으로 보이는데 누웠고요. 아, 이거. 아, 또 눕고요. 아, 이게 제조가 좀 너무, 너무 많은데요. 아, 경홍기님. 아, 지금 박갈이죠. 이게 좀 통해야 되는데. 천신 청, 청룡님 눕고요. 지금 탱이 잘 버티고 지금 해주는데, 다른 화력 캐릭이 지금, 자, 아, 이, 죽기요. 경홍기님. 아, 이, 저 부열, 아, 이렇게 버티는데도 지금 화력이, 아, 화력이 지금 밀리고 있어요. 화력이 버티지 못하고 눕기 때문에. 아, 이 탱으로 지금 굉장히 버티는 거죠. 거의 온라인이 떴고요. 아, 이게 좀 위험한데요. 생존기는 다 쓴 것 같은데요. 아, 이게 좀 완전히, 예, 차라리 정비를 하고 다시 나오는 게 조-, 좋을 것 같은데. 아, 이 참. 뷰엘님. 이 정도 버, 버티면 화력만, 아, 이 화력 자체도 지금 바일 캐릭이 되는 캐릭인데요. 지금 버프가 없고요. 깃털도 좀 썼고요. 아, 아깝네요. 너무 많아요, 지금. 자, <laughs> 참. 아니, 제주들이 왜 이렇게 지금, 아니, 왜 이렇게 모여있죠, 여기? 약속했나요? 아, 퓨, 지금 이, 탱이 정도 버티면 진짜 잘하는 거거든요. 세팅된 탱이에요, 이 정도면. 그 치는 건 화력이 된다는 거거든요. 무기 세팅도 어느 정도 공격적으로 돼 있다는 얘기예요. 아이, 아, 보여줄 거는 다 보여주네, 탱으로서. 예, 정절부인님. 아, 이거 자. 지금은 이게, 아, 못, 못 버텼고요. 아, 제주 화력이 너무 많아요. 지금 뭐, 아이고. 자, 들어갔고요. 지금 탱으로서 보여줄 수 있는 거는 지금 다 보여줬죠. 예, 사실 쟁열탱 그 이상의 어떤 버티는 지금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 예, 다만 그 화력들이, 예, 인원, 인원, 인원도 지금 월등히 많고요, 제조들이. 아, 그리고 화끈한 교전인데, 지금 이거. 예. 자, 화끈한 교전을 지금 보여주셨고요. 아, 이게, 자, 뷰엘님 다시 나왔고요. 자, 이 정면 승부가 지금 어려운가요? 아, 완전히 달아올랐는데요. 이게 화력이 너무 부족한데요. 화력이요. 자, 디버프 지금 다 걸렸고 풀었고요. 아, 이거 아, 아 오늘 저 탱, 에, 이 정도 돼야죠, 탱은. 저는 탱도 아니에요. 자, 뷰엘님. 아, 이 정도 흔들면은 사실 인원이 조금이면 이게 흔들렸을 텐데 이게 너무 많아요. 지금 엘피스면 화력 캐릭도 있고요. 상위 세팅 화력 캐릭이 있기 때문에 이 사실 인원이 적다면 제주들 지금 잡힐 텐데요. 어느 정도. 지금은 많은데요, 인원이. 태양의 요정님. 아이, 피존 플레이도 제조들이 지금 잘해주고, 탱카페. 아, 개문. 자, 뷰엘 빠져, 일단 피존인데요. 자, 개쩐디 뒤에. 아, 다 포진해 있고요. 아. <laughs> 지금 아깝네요. 자, 뭐 좋은 수가 없나요? 아, 이게 화력도 한 두 분 정도 있거든요. 엘피스 연맹. 우리 탱이 이렇게 튼, 튼튼한데. 아, 거기에 공격 세팅까지 어느 정도 방어뿐만 아니라. 자, 경기님. 아, 바알 캐릭. 이게 화력 캐릭이고요. 충분히 제조 캐릭 원킬도 가능한데요. 아, 이게 지금 나왔어요. 자, 이거, 아, 저 고립됐죠? 자, 디버프 걸렸고요. 아, 이거, 마비까지, 에이, 누웠고요. 아, 제조들 안 놓치는데요. 자, 개솜디.
아, 이거. 아, 용고기 뭐까지도 나왔는데요. <laughs> 뭐 완전히 사오정님 어서 오시고. 아, 이거는 지금 제조들 다 모였고요. 아, 이거 자, 지금 야, 하트 나왔는데요. 버틸 수 있는 탱이죠? 예. 아, 저 버티기 어려운 건데요. 아, 이, 자, 이거 뭐, 아, 이렇게 지금 디버프가 걸리는데 버티는데요. 아, 거의, 자, 경웅이님 눕고, 거의 최상위 세팅에 근접한 탱인데요. 아, 이렇게 버텨주는데, 주발이 눕고요. 아, 지금, 주발이도, 바엘님. 아, 이게 다 틀렸어요. 아, 최, 엘피스 최대 화공인데요. 아, 자, 디버프가 너무 좋아요. 아, 이제 하트 걸려가지고 답이, 태양의, 자, 파, 자, 무적하고 일단 부활을 했고요. 아, 이, 화, 이 파티가 지금 제조가 너무 많아요. 개궁지, 아, 이게 웬일인가요? 쭈쭈님 어서 오시고요. 아, 뷰엘, 태양의 요정님 지금, 아, 이거, 아, 이 힐러 너무, 아, 이 제조, 제조들이 좀 잘해주고 있어요. 깃털 쏘가지고요. 아, 지금, 자, 아, 이거는 완전히 날 잡았는데, 오늘. 엘피스, 아, 에오미도 눕고요. 자, 어떻게 효율적으로 지금 화력을 당연히 튼튼하니까요. 어, 자, 아, 당연히 이렇게 잘해주는데요, 지금. 아, 자, 좋은 방법이 없나요? 당연히 일단 이렇게 튼튼하기 때문에. 아, 근데 이런 차이가 좀 있나요? 개솜디. 자, 일단 피존에서 화, 자, 화력들이 쳐주, 아, 이, 자, 쳐주면 좋은데. 또 제조들 피존 견제가 좀 시, 아주 잘 되고요. 하트 걸리면 밖으로 따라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한 명씩 지금 따이는데요.
야, 자, 굉장히 버티네요. 지금 쟁열탱보다 지금 더 버텨요. <clears throat> 지금 제조 이 파티를 상대로요. <clears throat> 보여줄 수 있는 건 지금 다 보여주는데요. 듀엘님이. 자, 개문. 아, 개쩐디. 지치, 아, 집중 포화를 받으면서도요. 다 버티죠. 아, 로, 저, 저, 로마님 저거, 아, 하트 걸려가지고. 아, 이 하트. 일단 안에서 좀 풀어야 되는데요. 이 풀기가 쉽지가 않아요, 또. 힐러가 딸려나가는 경우가 많죠. 피존에서 풀려나가요. 이 파티, 에, 태양이 좀 나왔는데요. 자, 무적하고 나왔는데. 이 파티 퍼지 딜이 있으면요, 개인 퍼지로 풀려다가 딸려나가게 돼요, 힐러도. 거의. 아, 그걸 조심해야 되고요. 엘피스, 엘피스열 입장에서는요. 아, 이거는 지금 제조가 완전히 다 모인 건데요. 메인 파티들이. 이걸 상대로 지금 굉장히 파이팅을 보여주고 있죠.